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호수아 2장의 이야기를 통해 믿음과 용기를 생각해 보려 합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간 경험이 있나요? 오늘 이야기가 큰 울림을 줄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정탐꾼을 여리고에 보냅니다. 그들은 기생 라합의 집에 머물게 되는데 라합은 이스라엘 하나님을 믿고 숨겨줍니다. 그녀는 여호와는 하늘과 땅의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라합은 목숨을 걸고 정탐꾼들을 보호하며 가족의 안전을 요청합니다. 정탐꾼들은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아 표식을 하라고 약속합니다. 이 붉은 줄은 믿음을 가진 자에게 구원의 상징이 됩니다. 라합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감동과 도전을 줍니다. 그녀는 낮은 위치에 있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용기를 발휘합니다. 그녀의 믿음은 가족 전체를 구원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첫째, 믿음은 삶을 변화시키는 힘입니다. 라합은 믿음으로 죽음의 공포를 이겨냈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우리의 배경을 보지 않으시고 믿음을 보십니다. 셋째, 구원은 믿음을 통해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붉은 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라합의 이야기를 통해 믿음의 씨앗을 심으십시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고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이 큰 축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